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는 가수 이찬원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총합하는 이찬원 가족 채널입니다. 최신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뉴스는 이찬원이 치킨더홈 광고 모델에 응한 진짜 이유는? 광고 계약서의 특별 조항은 무엇인가? 깜짝 놀랐다. 현장에 있는 사람들의 반응? 입니다. 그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치킨 창업 브랜드 치킨더홈 대세 가수 이찬원과 홍보 모델 계약 체결. 이찬원이 치킨더홈 모델에 응한 데에도 치킨더홈의 과거 선행이 긍정적으로 작용했다는 후문입니다. 구체적으로 치킨더홈 측은 지역사회에 꾸준한 기부를 실천해온 기업으로 유명합니다. 2008년부터 베트남 취약계층 여성 자립을 위한 송아지 기부, 길병원의 코로나 예방을 위한 손소독제 기부 등으로 선한 영향력을 전파한 바 있습니다. 치킨더홈 측은 코로나 극복을 기원하는 성금 2천만 원을 기부했습니다. 또한 소외계층을 돕기 위해 작년 연말 독거노인 종합지원센터에 쌀 1000kg을 기부한 데 이어 지난 11일에는 경기도 광주시 도척면 일대에서 임직원들이 사랑의 연탄 나눔 봉사활동을 펼치기도 했습니다. 치킨더홈의 대표는 기업의 사회적 책임은 꾸준히 지켜가고 싶은 신념이자 도리라며 광고 모델 이찬원과 함께 앞으로도 꾸준한 봉사와 나눔으로 사회와 상생 발전하고 싶다고 밝혔습니다. 요즘은 홍보와 마케팅이 중요한 시대다. 외식업계에서도 브랜드의 가치 상승 및 이미지 제고, 나아가 각 가맹점의 운영 활성화를 위한 홍보 및 마케팅과 모델 선정을 실시하고 있다. 코로나19 사태로 인해 대형 프로모션이나 인기 모델 계약 체결에 부담을 느끼는 상황에서 배달되는 홈메이드 치킨을 표방하는 치킨더홈이 대세 가수와의 홍보 모델 계약을 계기로 대규모 마케팅 투자에 나섰다. 이런 가운데 치킨더홈은 최근 대국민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을 통해 큰 사랑을 받았던 트로트 가수 이찬원과 홍보 모델 계약을 체결했다. 특유의 호감 외모와 재치 있는 입담, 탄탄한 실력을 바탕으로 대중적인 사랑을 받고 있는 이찬원과의 동행은 브랜드 선호도 상승과 이미지 제고에 큰 영향을 줄 것으로 기대된다. 치킨더홈은 대중적인 호감도와 영향력을 가진 이찬원을 전면에 내세워 자연실록 치킨 및 홈에서 즐기는 건강한 치킨 등의 브랜드 경쟁력을 지속적으로 노출시킬 계획이다. 파급력이 높은 TV와 매스미디어 광고를 통한 홍보 효과가 높을 것으로 기대된다. 치킨더홈의 관계자는 치킨더홈과 가수 이찬원의 모델 계약 체결은 남녀노소 누구나 즐기는 배달되는 홈메이드 치킨 아이템의 장점과 대중적 호감도가 높은 유명 뮤지션의 만남으로 주목받는다고 말했다. 이어 대중적인 호감도와 젊은 감각을 더한 치킨더홈의 브랜드 가치는 앞으로 더욱 높아질 것으로 기대한다면서 자연스럽게 각 가맹점의 인지도 향상과 수익 상승에도 도움이 될 전망이라고 자신했다.
한편 치킨더홈은 대세 가수 이찬원과의 홍보 모델 계약 체결을 계기로 대규모 홍보 마케팅을 실시할 방침이다. 코로나19와 불황 속에서 각 가맹점의 운영 활성화 및 안정을 위해 통 큰 결정을 내렸다. 이 뉴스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